자, 이 다시 이 번 제시문 다시 가져왔습니다. 지금 일 번에서 풀어낸 게 주기가 이, 지영 일이라는 걸 알아냈죠. 이야, 주기가 이인지 일인지는 일단 뭐 일은 아닌 것 같은데, 그죠? 하여튼 지영은 일이고 gx 더하기 이는 gx고 gx 플러스 일 마이너스 gx죠. gx 더하기 g 마이너스 x는 이 코사인 파이 x를 했습니다. 여기에 또 우리가 지 이분의 일을 구해야 돼서 a에 이분의 일을 대입해 봅시다. 이분의 일 더하기 b, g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b, 이 g의 이분의 일 코사인 b파이. 알겠죠? 이제는 또 여기 있는 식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b 자리에 x 더하기 이분의 일을 대입해 봅니다. 그럼 gx 더하기 일이고 이건 g 마이너스 x고 이지의 이분의 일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 x죠. 그래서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죠. 그리고 이사분면이니까 이렇게. 네. 음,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대입을 합니다. 그렇죠? 음, 대입을 하기 전에 잠시만. 네. g 마이너스 x는 여기에서 대입하면 gx 더하기 일 이 코사인 파이 x 마이너스 gx죠. 그죠? 네. 근데 gx 플러스 일은 다시 마이너스 gx잖아요. 됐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지엑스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파이 x 마이너스 이지의 이분의 일의 사인 파이 x 이렇게 되죠. 그래서 gx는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g 이분의 일의 아이고 사인 파이 x. 알겠죠? 네. 이렇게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삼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삼, g 이분의 일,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우함수니까 똑같고 사인은 기함수.
그래서 양변을 곱하니까 십분의 일이고 이건 합차 공식 우리가 원하는 게 나왔네요. 그래서 오분의 이 사를 곱하면 십분의 사, 오분의 이. 네. 그래서 g의 이분의 일의 제곱은 오분의 삼 나누기 삼분의 일, 삼 하니까 오분의 일이 되죠. 그래서 답이 오분의 일입니다. 좀 어렵네요. 네. 필기 잘 합시다.